나는 이승철 80의 노인입니다. 몇 년 전 아내를 먼저 보내고 이 한적한 시골에서 홀로 살고 있지요. 시원섭섭하기도 때론 홀가분하기도 합니다. 자식들은 가끔 찾아오지만 그들 눈빛에선 걱정보다 불평과 푸념이 먼저 읽힙니다.
아버지 혼자 계시니까 불안하죠. 엄마 없이 뭘 제대로 하겠어요.
그런 말들. 나도 한때는 기댈 곳 없는 아들이었는데 이젠 자식들이 저에게 의지하고 싶지 않나 봅니다. 가끔 병원에 가려고 버스 정류장까지 걷습니다. 그저 아버지 저희가 모셔다 드릴까요? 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듣고 싶을 뿐인데 어느 날 아내의 기일, 자식들이 억지로 모인 자리였습니다. 며느리가 제게 말을 꺼내더군요. 그 말에 서운함보다 섬뜩함이 앞섰습니다.
아버님, 건강도 걱정되는데 유언장이라도 미리 써두시는 게 어때요?
유언장을 쓰고 나자 자식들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. 효자인 척 살갑게 대하더군요. 그리고 은근히 제 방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내 유언장 내용은 나밖에 모릅니다. 장롱 속에 꽁꽁 숨겨뒀죠. 아마 나중에 보고 충격을 받을 겁니다. 내 유언장은 자식들에게 나를 돌아보게 할 겁니다. 진정한 효도란 무엇인지 깨닫게 할 테지요. 나는 스스로 내 삶을 책임질 겁니다. 돈 때문에 흔들리는 자식들에게 나는 가르쳐 줄 겁니다. 인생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.
뭐라고? 유산이 딴 데로 갔다고.
진정한 유산은 물질이 아닌 마음과 관심에서 오는 것이 아닐까요? 이 세상 모든 부모님들의 따뜻한 마음이 잊히지 않기를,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가 되새겨지기를 바라봅니다.